안녕하세요. 인천 개인택시 조합 지정업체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이일 토요일입니다. 전국 구 대 도시 개인택시 넘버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 일억 천사백만 원, 부산 일억 원, 대구 칠천만 원, 인천 일억 이천삼백만 원, 광주 일억 사천삼백만 원, 대전 일억 이천팔백만 원, 울산 구천구백만 원, 세종 이억 이천만 원, 제주 이억 이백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 시세는 전주와 동일하고 다음 주 역시 큰 틀에 변함없이 이 시세를 유지할 것 같은데요. 제주도는 매수자들이 많이 대기하는 관계로 제주도는 다음 주에도 소폭 인상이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갈산상사 이원복이었습니다.